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laughs> 오늘도 이렇게 날씨 좋은 날 또 실향민문화축제에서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정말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폐막식이라고 들었는데 축제 기간 동안 잘 즐기셨을까요? 네! 날이 더워서 좀 목소리가 좀 안 나오시는 것 같긴 한데 여러분들 그래도 잘 즐기셨을까요? 네! <laughs> 다행입니다. 제가 또 이 문화축제를 마무리하는 가수로 또 여러분들 앞에 나왔기 때문에 또 신나고 또 열정 있게 마무리해드릴까요? 여러분들 같이 즐겨주실 건가요? 네! 같이 즐겨주실 건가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날은 덥지만 그래도 어, 땀을, 땀을 많이 흘리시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바치고 싶은 두 번째 곡 엄지척이라는 곡 띄워드릴 텐데 요 노래는 여러분 요 부분만 맞춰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바로 이어서 엄지척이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저기 뒤에 있는 친구들은 나이가 좀 어려 보이는데 그쵸? 남자친구들 다섯 명 그쵸? 몇 살이에요?
제가 준 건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열아홉 살이요? 우리 다섯 명 이쪽으로 와봐요. <laughs>
맞는 것 같아요. 언니 귀걸이
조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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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아마 저쪽으로 아마 돌아오셔야 될 것 같아요. 아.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여섯 명이었구나. 어, 무대 위로 올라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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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래.
<laughs>
그래요?
사실 모든 가수들이 아마 그럴 겁니다. 무대 위에서 공연을 할 때 또 얼마나 모션을 크게 또 박수 함성을 또, 또 쳐주냐에 따라서 뭔가 굉장히 또 무대할 맛이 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laughs> 카메라? 카메라 어디? 어디요? 아, 있죠? <laughs> 자, 그러면 이 중에 대표로 어떤 친구가 얘기할래요? 대표로. 아, 트로트를 잘해요? 노래 시킬 생각은 없었는데. <laughs> 그래요? 그럼 간단한 자기소개 시작?
예, 그 뭐냐 고성군 고등학교 특성화고 다니는 예, 열아홉 살 김상호라고 합니다.
박수 한번 크게 쳐주세요. 네. 어, 이 친구들을 노래시킬 생각은 없었지만 트로트를 잘한다고 저한테 이 친구가 얘기를 했어요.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쪽으로 와봐. 자, 그러면 <laughs> 아무거나 뭐 잘하는 노래 아무거나. 오케이? 괜찮아요? 아, 오케이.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린 뻗고 잘 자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신 애비 생각나지도 않더냐.
이야, 오, 잘하네요, 진짜. 자신감 있을만 하네요. 우리 다른 친구들도 뭐, 어, 나는 춤을 잘 춘다. 뭐 있어요? 나는 춤을 잘 춘다. 어, 춤을 잘 춰요? <laughs> 잘 춰요? 챌린지 잘 춰요? <laughs> 그래요? 뭐? 없어요. 아직 없어요. 뭐? 춤? 단체로? 괜찮아요? 그러면은 음향 감독님, 이 친구들 무대 올라온 김에 한 친구는 노래했으니까 다른 친구들은 한번 신나게 열아홉 살의 그런 자신감으로 신나는 음악 있으면 한번 틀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신발끈을 묶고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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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좀 더! 헐! 헐! 여기까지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또 앞에 계세요. 그죠? 혹시 대표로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내가 뭐 부모님이 됐든 선생님이 됐든 아니면 친구들이 됐든 하고 싶은 말 혹시 있는 사람? <laughs> 있는 친구? 하고 싶은 말 있는 친구? 하고 싶은 말 있어요?
하고 싶은 말이요? 아, 아, 아. 사, 사랑해요.
<laughs> 누굴? 누굴?
아, 속초시 시민 여러분들 사랑해요.
<laughs> 와, 여기 앞에 있는 친구들이 앞으로 우리 속초시의 또 미래가 될 또 친구들입니다. 또 한 명, 한 명 더? 한 친구 더? 마지막으로? 한마디?
모두 별 탈 없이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좋아요. <laughs> 오늘 우리가 실향민 문화축제를 이렇게 왔잖아요. 그죠? <laughs> 어, 그래도 추억은 남기고 가야 되잖아요. 지금 춤도 추고 노래했는데 누나랑 사진 한 장 찍고 갈래요? 좋아. <laughs> 그래. 어, <laughs> 어, 이렇게 하, 하나로 찍는 게 낫겠지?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알았어. 근데 이렇게 찍은 김에 오늘 같이 함께 해주신 분들도 같이 찍는 게 어때요? 이렇게 이렇게 뒤돌으면 되는데. <laughs> 그쵸? 뒤, 뒤에 이렇게 있으니까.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자, 하나, 둘, 셋. 네. 고마워요. 자, 앞에 계신 분들한테 인사드리고 퇴장할까요? 하나, 둘, 셋. <laughs> 조심히 가요. 제가요. 제가 어, 한 곡 더 띄워드릴까 하는데 더운 날씨에 이 노래가 맞을까 모르겠는데 잔잔한 곡 한 곡 띄워드릴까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제 곡 중에 가장 잔잔한 곡이지요. 산다는 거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앵콜이요? 앵콜이요? <laughs> 감사합니다. 항상 제가 어떤 공연장이든 말씀을 드리지만 항상 제가 네 곡을 계약하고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띄워드릴 곡까지 계약서상에 제가 띄워드릴 수밖에 없는 곡. 하지만 요 다음부터는 앵콜. 앵콜 외쳐주시면 제가 못 이기는 척 앵콜 띄워드릴 거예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 더우실까봐 좀 빨리 집에 가고 싶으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혹시 괜찮으시다면 요 다음 곡부터 큰 소리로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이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제가 못 이기는 척 앵콜 받고, 또 괜찮으면 또 여러분들 괜찮으시다면 앵 앵콜 받고, 그렇죠? <laughs> 여러분들 괜찮으시다면 <laughs> 오늘이 또 주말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앵콜을 띄워드리고 간다는 생각을 하고 마지막 인사 안 드리고 마지막 곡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겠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형식적인 마지막 곡, <laughs> 제 마지막 곡에 딱 맞는 제목이지요. 잘 가라라는 곡 띄워드리면서 마지막 인사 안 드리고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뭐라고 하셨어요? 뭐라고요? 앵콜이 나왔으니까 어쩔 수 없이 한 곡 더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물 한 잔만 마셔도 괜찮으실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쁘다! 여신이다! 귀엽다! 아름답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실향민 문화축제에서 또 오늘 폐막식에 또 여러분들 만나게 됐는데 어, 사진들 많이 찍으셨어요?
아니야!
많이 안 찍었어요?
네!
그래요? 아, 제가 멀어요. 멀어요. <laughs> 멀구나. <laughs> 내려가라고? <laughs> 내려가라고요. 아, 멀었구나. 어, 그래도 요 정도면은 굉장히 다른 데 비해서 좀 더 가까운 쪽에 속하긴 하는데 멀구나. 그럼 내려가면 되지. 어, 저는 그래도 오늘 좀 더 꽤 우리가 객석과 무대가 좀 가깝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멀면 내려가면 되죠. <laughs> 아, 네. 사진 찍으세요. 네. 사진 찍으려고 내려왔어요. 오늘 그래도 여러분들 사진 첩에 또 많이 담아놓으시고 오늘 또 이렇게 실향민 문화축제에서 또 폐막식에 홍진영이가 그래도 왔었는데 또 이렇게 이렇게 공연을 하고 갔는데 그래도 오늘 그래도 오늘 하루 쓴 거 아깝지 않다 라는 생각도 드셨으면 좋겠고 <laughs> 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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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사진 많이 찍고 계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 자, 요쪽 요쪽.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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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아, 여기요? 아, 영상 찍고 계시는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래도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그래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그래도 오늘 내가 이렇게 끝까지 홍진영의 공연 보길 잘했다는 생각 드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내가 시간 쓴 만큼 내 시간 아깝지 않다라는 생각도 드실까요?
네.
<laughs> 아, 사진.
예쁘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어머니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앵콜곡 띄워드릴 건데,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예, 안녕하십니까. 앵콜곡 띄워드릴 건데 여러분들 신나는 곡 띄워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괜찮으실까요?
네.
안녕. <laughs> 안녕. 고마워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릴 텐데 이 노래는 여러분들께서 같이 호흡을 조금 맞춰주시면 좀 더 신나게 춤출 거예요? 오케이, 알았어. 볼 거예요? <laughs> 자, 여러분들 같이 호흡을 조금 맞춰주셔야지 좀 더 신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연습 한번 해보고 바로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아유, 어머니 감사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 한번 맞춰볼게요. 자, 요 부분. 네가 먼저 만나줘 놓고 내 탓을 하지 마. 아, 해주시면 돼요. 가볼게요. 네가 먼저 만나줘 놓고 내 탓을 하지 마. 네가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 <laughs> 감사합니다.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 하나 더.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우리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여성분들은 내가 네 누나야 라고 외쳐주시고, 우리 남성분들은 내가 네 오빠야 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 보려고 왔어요? 고마워요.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진짜. 아, 진짜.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제가 <laughs> 춤출 거예요? 알겠어요. 여기 우리 앞에 있는 여자친구들이 따르릉 할 때 춤을 춘다고 합니다. 자, 우리 여성분들은 내가 네 누나야 라고 외쳐주시고, 남성분들은 내가 네 오빠야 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여성분들부터 먼저 가볼게요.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너무 좋고요. 자, 남성분들 가볼게요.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오빠야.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죠?
네.
어떻게 그래도 오늘 일요일인데 저 한 곡만 하고 갈까요?
아니야.
앵콜 한 번만 받을까요?
아니야.
엔딩콜은 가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럼 앵콜곡 끝날 때까지 또 제가 또 마지막 인사 안 드릴게요. 괜찮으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앞에 있는 여자친구들이 춤춰준다고 했고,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앵콜곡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앵콜 한 번 더요?
네.
<laughs> 여러분들 괜찮으세요?
네.
시간 괜찮으실까요? 저는 괜찮은데 여러분들 괜찮으실까요?
두 곡 더!
<laughs> 그렇다면
두 곡 더! 두 곡 더!
두 곡 더 하라고요?
네!
<laughs> 두 곡 더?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원하시면 제가 앵앵콜 받았으니까 앵앵앵까지 받고 가는 걸로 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 괜찮으실까요?
네!
근데 대신에 조금 전에 나왔던 앵콜 소리보다 좀 더 크게 외쳐주셔야 제가 못 이기는 척 할 거예요. 요번에 앵앵콜 곡 끝나고 더 크게 어떻게 해요? <laughs> 이 정도로 외쳐주시면 제가 못 이기는 척 앵앵앵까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혹시 어, 앵앵콜 곡으로 이 노래는 꼭 좀 듣고 싶은데 라는 곡 있으실까요 혹시?
사랑이 좋아!
사랑이 좋아?
네!
사랑의 배터리요? 첫 번째 곡이 배터리였어요. 오신 지 얼마 안 되셨죠? <laughs> 그죠? 오늘 밤에 오늘 밤에 사랑이 좋아하는 엠알이 어, 어,
무반주!
무반주. 오늘 밤에 알겠습니다. 그럼 사랑이 좋아라는 곡은 제가 엠알이 따로 없는 관계로 짧고 굵게 무반주로 좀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음. 사랑이 좋아 가슴 아파도 누가 뭐라도 난 당신이 최고야. 인생이 힘들어도 세상이 날 속여도 난 당신밖엔 없어요. 인생이 나를 울게 한대도 당신이 나를 또 웃게 만드니까 다시 힘을 내야지, 다시 일어서야지. 이게 바로 인생 아닐까. 감사합니다. 사랑이 좋아라는 곡은 부탁해요 엄마라는 드라마의 오에스티로 불렀던 곡이었고요. 오늘 밤에라는 곡 듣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앵앵콜 곡으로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불구하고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정말 어, 항상 어떤 공연이든요, 어떤 곳에서 하는 공연이든 지금 이렇게 공연장에서 이렇게 공연을 준비하고 또 완성될 때까지 굉장히 많은 분들의 또 수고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공연을 위해서 개막식부터 폐막식까지도 많은 분들께서 고생을 하셨을 텐데요. 고생하신 모든 분들께 박수 한번 또 드릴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 옆에 계신 분들 자원봉사자분들이시죠? 네, 자원봉사자분들께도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모든 공연장에는 항상 또 든든하게 또 공연장에 또 사건 사고가 또 나지 나오기 위해서 또 이렇게 뒤에서 또 이렇게 기-, 기다리고 계셔주는 소방관님들도 계시고 경찰관님들도 계세요. 박수 한번 또 드릴까요? 네. <laughs> 네, 또 그 외에도 또 무대 또 조명 감독님들, 카메라 감독님들, 또 음향 감독님들, 또 특효 감독님들 굉장히 많은 분들 계신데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공연을 보시면서 그래도 어, 내가 오늘 그래도 이 공연 폐막식에 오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셨으면 좋겠는데 그러실까요? 네! 오늘 주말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또 이 자리까지 함께 해주셨는데 내가 정말 끝까지 함께하길 잘했다라는 생각도 드실까요?
네!